안녕하세요. 육아메이트 오연경입니다. 우리가 부모로서 자녀를 키우다 보면 불안한 감정들이 올라올 때가 있어요. 부모라면 누구나 내 아이가 건강했으면 좋겠고 행복했으면 좋겠고, 어, 잘 커야 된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불안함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저 역시도 예외는 아닌데요. 제가 처음 불안을 느꼈던 건 언제냐면, 음, 아이가 태어났을 때 몸무게가 삼 점 영으로 태어나서 그냥 보통 수준이었어요. 뭐 큰 아이는 아니었지만. 예. 근데 이제 소아과에 계속 다니면서 백 일 정도 됐을 때 몸무게를 쟀는데 오 점 몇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때 간호사 선생님이 지나가는 말로 아이가 평균보다는 조금 몸무게가 덜 나간다는 얘기를 제가 이제 듣게 된 거예요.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이었는데 그때부터 이제 거기에 꽂힌 거죠. <laughs> 그래서 발달서를 펼쳐본 게 아니고 저도 이제 네이버에 검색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봤더니 백 일 정도 되면 태어날 때 몸무게 두 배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아이는 그럼 육 킬로그램가 넘어야 되는데 이제 오 점 몇인 거야. <laughs> 근데 우리 어린 연령 키울 때 생각해보면 아시겠지만 이런 작은 거 하나하나가 굉장히 이제 크게 다가오거든요. 이제 아이도 처음 키워보고 뭐 제가 뭐 많은 아이들을 만났지만 신생아들을 만나본 적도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내 아이 키우는 거는 사실 또 너무 다른 거예요. 제가 뭐 이십사 시간 아이를 케어해 본 적이 없잖아요. 이제 그때부터 갑자기 불안이 올라오면서 아, 우리 아이가 적게 먹고 있구나라는 걸 제가 인식을 한 거예요. 먹는 거는 좀 힘들다고 생각은 했지만 양이 적다고 생각을 안 해서 제가 그렇게 집착을 안 했었는데 이때부터는 완전 거기에 몰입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매일매일 검색하는 게 이제 아이 몸무게 뭐 몇 개월에 며칠, 뭐 백 며칠에는 몸무게가 몇이고 그 다음에 수유량이 얼마고 이제 이런 것들을 계속 검색하기 시작한 거예요. 검색하면 할수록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까요? 저의 불안함은 더 높아졌어요. 우리 아이가 그 평균에 못 미친다는 생각, 그리고 그 몇 미리 몇 미리 몇 미리 먹는 거. <laughs> 지금은 이제 여섯 살이 된 지금 생각해보면 사실 아무것도 아닌데 그 순간에는 하루에 몇 미리 몇 미리, 그래서 제가 그때 매일매일 이제 그 수유량을 체크하면서 기록했었거든요. 제가 객관적으로 아이의 행동을 바라보고 우리 아이가 왜 적게 먹을까? 어, 그러면 뭐 미각이 예민한가? 아니면 촉감이 예민한가? 이렇게 생각해서 접근을 해서 뭔가 솔루션을 만들고 제가 객관적으로 이제 아이를 바라봐야 되는데 이성적으로 그 상황이 판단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뭔가 아니라는 답을 찾고 싶은 거죠. 다른 사람 실제 사례를 통해서 이게 책에는 사실 이런 게 안 나와 있어요. 우리가 학교에서 배울 때도 이렇게 뭐 아이가 젖병 거부가 올 때는 어떻게 해결을 해라 이렇게 안, 안 알려주거든요. 행동 수정의 방법, 그다음에 이런 실험들을 어떻게 했다, 뭐 이런 거지. 그러니까 어디서든 정보를 찾을 수가 없다 보니까 내가 이제 막 검색을 하거나 비슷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거나 이제 여기에 자꾸 매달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아이가 태어나고 육 개월 정도까지는 혼돈의 시기를 정말 보냈습니다. <laughs> 아, 내가 이렇게 아이를 키우는 게 힘들지 몰랐거든요. 저는 아이만 태어나면은 너무 잘 키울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아이 태어나기 전에 블로그도 만들었고, 이제 이런 내용들을 아이와의 놀이법 뭐 이런 것들, 그동안 이제 원에서 아이들 만나면서 했었던 그런 성공의 경험들을 막 올리려고 기대에 부풀어 있었던 그 양육 효능감이 굉장히 높았죠. 그런 상태에서 갑자기 뭔가 하나에 딱 꽂히니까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정신을 차렸죠. 정신을 차리고, 아, 이렇게 해서는 해결이 안 된다. 어, 내가 이렇게 어떤 정확하지 않은 정보에 휘둘리지 말자. 어, 변하는 게 없고 너무 힘들고 하루 종일 먹는 거에만 진짜 매달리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하나씩 솔루션을 만들기 시작했고, 그런 것들을 이제 그때는 아이가 어릴 때다 보니까 일 년에 한 세 개, 네 개 이렇게 거의 분기별로 하나씩 블로그에 올리기 시작했어요. 특히 이제 먹는 거에 대해서. 그때는 이제 뭐 네이버에 제가 노출이 될 때도 아니었고 그냥 개인 블로거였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오실 분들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유입될 글이 아니었는데 정말 많은 댓글들이 달렸거든요. 그러니까 저하고 같은 고민을 하는 부모님들, 아이가 안 먹어서 너무 우울하고 심지어는 죽고 싶고, 첫째가 안 먹어서 힘들었는데 둘째까지 기대해봤는데 안 먹어서 너무너무 힘들고 아이를 막 정말 놓고 도망가고 싶다라는 이런 비밀 댓글들. 그래서 저도 거기에 글을 남기면서 되게 위로를 많이 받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제가 이제 하나하나씩 내 아이를 키우면서 그런 이론들을 접목시키면서 저의 또 이제 현장에서의 경험들을 좀 이렇게 녹여내면서 계속 자체적인 솔루션을 만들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네. 특히 이제 먹는 거에 있어서만큼은 매일매일 이제 제가 여러 가지 시도들을 해봤었는데, 어쨌든 객관적으로 바라보기 시작하고 그때부터 하나하나 해결을 해나가려고 하니까 이제 해결이 되는 거죠. 내가 불안함을 내려놓고 이성적으로 아이를 바라보려고 하고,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정확한 정보, 이론, 우리가 이론과 실제는 다르다고 하지만 결국에는 그 이론이 실제를 바탕으로 만들어낸 거잖아요. 제가 그 이제 이 이론들을 어떻게 하면 나의 상황에 적용할 수 있을까를 계속 고민하면서 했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좀 마음의 여유도 찾을 수 있었고, 작은 거지만 성공의 경험들을 하면서 내가 알고 있는 대로 조금씩 시도해보자 이제 이런 생각들을 했었습니다. 아이를 키운다는 거는 불안함의 연속인 것 같아요. 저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코칭을 통해서 만나는 부모님들도 저는 이제 그 아이들을 객관적으로, 부모님이 고민하는 문제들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데 부모님들이 오실 때 마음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네. 어, 얼마 전에 코칭받은 부모님은 가족들이 다 같이 괌으로 여행 갔다가 첫째 아이가 비행기 탈 때부터 시작해서 원래 계획은 오박 육일이었는데 이제 이틀 만에 그냥 온 가족이 다 <laughs> 한국으로 돌아온 케이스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막 여러 가지 검색을 하다가 저한테 코칭을 신청했는데 이 아버님이 처음에는 그냥 단순히 아이 키우기 힘들다, 우리 애는 왜 이렇게 예민하냐 이제 이렇게만 생각했었는데 그 여행을 갔을 때 아이가 막 경기를 일으키면서 울고 정말 뭐 막 두려워하고 긴장하고 이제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우리 애 정말 문제 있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때부터 막 검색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부터 심각하다 이제 이렇게 된 거죠. 우리 아이가 뭔가 문제가 있다, 발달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되면서 이제 병원에도 예약을 하고 이제 그런 과정에서 어머니는 좀 아이를 조금 더 객관적으로 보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예민한 기질이다. 그 전에 이제 제 블로그도 구독을 하시면서 우리 아이 같은, 우리 젤리 같은 아이들이 있다는 거를, <laughs> 이상한 아이가 아니라는 거를, 예민한 아이들 우리 십 퍼센트가 있습니다. 통계적으로. 이제 그런 아이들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저한테 먼저 오신 거예요. 병원에 가기 전에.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 아이는 발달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었고 아이는 기질적으로 너무너무 예민한 아이였던 거예요. 첫 자극에 있어서도 두려워하고, 제 영상에 보면 접근 회피성이라는 거 있죠. 이 접근 회피성도 낮은 아이였고 반응 역치라는 영상도 있습니다. 반응 역치도 낮은 아이였어요. 거기다 적응성도 낮은 아이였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예민한 아이, 예민한 기질을 다 가지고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강압적으로 좀 아빠는 훈육을 하고 엄마는 너무 또 이제 허용적이었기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했고, 완전 이제 여행이라는 건 뭐예요? 해외여행이라는 거는 모든 상황이 바뀌잖아요. 그래서 그런 건데 우리 부모님은 이게 우리 아이가 문제가 있는 거야 라고 바라보서 거기에 이제 집중하다 보니까 모든 어떤 정보들이, 어떤 발달 장애와 관련된 정보들이 모두 내 아이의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면서 우리가 객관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게 됐다는 겁니다. 저도 또 이제 비슷한 경험이 있었는데 우리 아이가 굉장히 쉬운 아이는 아니거든요. 지금은 그래도 제가 많이 이제 익숙해지고 많은 부분이 좋아졌고 이게 여-, 더 여유롭게 바라볼 수 있는데, 가끔 친구들을 만날 때 친구랑 대화하는 걸 싫어한다는 걸 제가 알았지만 크게 문제를 삼진 않았어요. 내 아이의 기질을 알고 있고 이 시기 아이들의 특성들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조급하지 않았어요. 걱정은 좀 이제 하고는 있었어요. 저 자체도 좀 불안이 높은 사람이고 하다 보니까 이거를 어떤 식으로 해결해줘야 될까라는 이제 생각, 당장은 아니더라도 좀 또래 관계에 신경을 써야겠다. 근데 저도 너무 바쁘기 때문에 뭐 적극적으로 개입은 못했죠. 근데 이제 언제 사건이 발생했냐면 <laughs> 다섯 살 때 봄에 어린이집에서 부모 참여 수업을 했어요. 이제 시장놀이를 하는데 제가 이제 딱 갔는데 다른 아이들은 이제 다섯 살 정도 되니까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고 막 이렇게 지내잖아요. 근데 우리 아이만 혼자 뭔가 동떨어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은 거예요. 우리 딸한테 제가 시장 안에 그 모형 지폐를 주면서 방법을 알려줬어요. 나랑 이거 같이 놀 사람 이렇게 해보라고. 그런데 얘가 저하고 훈육은 잘 되고 관계가 잘 되다 보니까 제가 하는 대로 이제 따라하긴 하는데 허공에 대고 아무도 쳐다보지 않고 나랑 같이 놀 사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진짜 머리에 망치를 맞은 것처럼 멍해진 거예요. 이게 뭐지? 뭐지? 그리고 친구 옆에 가서 앉아봐. 근데 친구 옆에 가서 앉아있는데 우리 광고에서 보면 막 지하철 플랫폼에서 사람들이 막 지나가는데 나만 이렇게 헤드폰을 끼고 이렇게 음악 듣고 있는, 나만 멈춰있고 막 다른 사람들이 막 빠르게 지나가잖아요. 마치 우리 아이가 그런 곳에 앉아있는 것 같은 느낌을 제가 받은 거예요. 다른 아이들은 막 제자제자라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딸만 거기에서 다른 세상에 있는 것처럼 앉아있는 모습을 보게 됐어요. 그때부터 저는 이제 불안이 올라오기 시작했죠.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심각하구나. 그때부터 이제 제 불안이 다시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어, 우리 아이에 대한 기질을 알고는 있었지만 다시 또 내가 의심되는 그런 증상들에 대해서 찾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 선택적인 함구증 들어보셨나요? 선택적 함구증이라고 말을 못해서가 아니라 말을 잘하는 아이인데 선택적으로 어떤 상황에 있어서는 아이가 말을 닫아버리는, 말을 안 하는, 입을 닫아버리는 그런 선택적 함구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선택적 함구증 카페도 있어요. 제가 그래서 그때 가입도 했잖아요. <laughs> 그때 많이 안 먹어서 아이들, 아이 몸무게 미달됐을 때랑 똑같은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또 검색을 하니까 카페가 있는 거예요. 들어가서 저는 이제 선택적 함구증이 뭔지 알고 있고 증상이 뭔지는 알고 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그 순간에서 실제 아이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또 그 안에 들어가서 어떤 사례가 있는지 막 해서 또 검색을 하기 시작하면서 또 불안함이 높아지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그 내 아이의 문제만큼은 정말 객관적으로 우리가 생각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하물며 저는 이제 그런 것에 대해서 정보를 알고 있고 판단할 수 있는 사람이 돼도 불구하고 내가 그런 장면을 목격하고 그게 내 아이의 일이다 보니까 이게 이성이 마비되면서 자꾸 이게 너무 이게 원초적으로 가게 되는 거죠. 나의 어떤 본능, 불안 거기에 집중하면서 자꾸 또 아니다라는 걸 찾고 싶은 그 마음이 너무 큰데, 그러면 그럴수록 맞아, 맞아, 맞아 이런 것들밖에 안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좀 재밌는 건 뭐냐면, 제가 그 시기 때 선택적 함구증을 고민으로 온 아이들을 코칭을 통해서 굉장히 좋아진 사례가 그 시기 때 두 케이스나 제가 이제 하고 있었거든요. 사실은 이것도 부모님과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얼마든지 이제 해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해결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내 아이의 일이다 보니까 아, 어떡하지? 그리고 나는 그 부모님들처럼 해줄 수가 없는데 방법은 알아도 이게 이제 같이 친구들 만나고 이런 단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줘야 하는데 당장 나는 그렇게 할 수가 없는데 막 이런 생각들이 들면서 되게 조급해지기 시작했고, 그때 그래도 처음에 한 며칠은 정말 그 카페에 매일매일 들어갔어요. 그러면서 덤-, 점점 더 불안이 높아지는 나를 발견하게 되면서 그 카페를 끊었어요. <laughs> 한 며칠 들어가다가 끊었고, 그 다음에 이제 나는 이 짧은 기간 동안 내 아이에게 친구 관계를 만들어주고 그 가족들하고 만나면서 이런 제가 다른 부모님들한테 드리는 솔루션을 할 수가 없다. 물론 할 수도 있죠. 모든 걸 다 그만하고 멈추고 내 아이에게 몰입하면 할 수 있지만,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모든 걸 아이에 집중해서 멈춘다면 다른 잃는 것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뭐 그 직장을 그만두던 아니면은 뭐 이사를 하는 것도 그렇고 뭐 원을 옮기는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들이 모든 것들이 아이에게만 집중하면 안 된다. 그래서 여러 가지 위험 요인, 보호 요인 찾는 방법들을 제가 많이 설명을 드려요. 저한테도 이제 그거를 적용을 시킨 거죠. 내가 이 일을 그만둘 수 지금 없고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도 해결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또 제가 계획을 세워서 나만의 솔루션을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아이를 바라보기 시작했죠. 일단 선생님하고 상담을 해서 아이가 원해서 어떤 상황인지를 파악을 했어요. 그러니까 원해서 뭐 거부하거나 이런 건 아닌데 이제 혼자 놀이를 더 좋아하고 친구들이 다가오면 다른 쪽으로 피하고 이제 이런 모습들이 보였고, 제가 이제 그래서 그때 결정했던 방법은 그때 이제 다섯 살 반이었는데 제가 이 학기 때 어린이집을 옮기면서 여섯 살 반으로 보냈어요. 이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하시라는 방법은 아니고 저한테 맞는 방법을 선택을 한 거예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이거는 정말 할 얘기가 많아서 <laughs> 우리 젤리가 왜 지금 여섯 살인데 일곱 살 반에 다니고 있는지 어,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따로 만들 거예요. 어쨌든 그때 제가 이제 선택을 했고, 다섯 살 아이를 여섯 살 반에 보낼 것이냐, 그냥 이 과정 안에서 아이가 극복하게 할 것이냐의 기로에서 어떤 걸 선택하든 사실 다 장단점은 있거든요. 생각을 한 거죠. 그냥 가자, 해보자, 해보고 그때 가서 문제가 생기면 나는 또 해결할 수 있어. 또 방법이 있으니까 일단 해보자. 지금 우리 아이가 힘들어하고 뭔가 어려워하는 건 맞잖아요. 그런데 그냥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어. 내가 지금 하는 선택이 최선이 아니더라도 후회가 아니라 그때 또 다른 방법을 찾을 거야 라는 생각으로 이제 결정을 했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떻게 됐는지 이제 이런 것들은 제가 선택적 함구증에 대한 이야기하고 함께 별도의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결론만 살짝 말씀드리자면 우리 아이는 어, 선택적 함구증이 아니었어요. <laughs> 그리고 만약에 맞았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ADHD가 의심됩니다. 가서 검사를 받아보세요 하면 대부분 나오거든요. 네. 선택적 함구증이 의심돼서 갔다면 아닌 경우도 물론 있지만 그렇게 엄마가 판단해서 갔다는 거는 그런 모습들이 분명 있다는 거예요. 근데 나온다고 해서 어떻게 할 거냐도 사실 그 다음이 문제예요. 뭐 에이디에이치디면 어떻게 할 거예요? 선택적 함구증이면 어떻게 할 거예요? 뭐 약물을 쓸 거예요? 아니면 다른 방법을 할 거예요? 또 결국에는 선택인데 그 전에 사실은 아닐 수도 있잖아요. 음, 그리고 맞다고 하더라도 다른 방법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 방법들이 있다면 좀 우리가 써봐야 되는데 너무 요즘에는 이런 정보들이 많다 보니까 부모님들의 불안함을 더 높이는 것 같아요. 아이를 자꾸 부정적으로 문제적으로 바라보게 되면 그 부분이 아예 일도 없는데, 전혀 없는데 우리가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러면 자꾸 그런 아이, 그런 아이, 그런 아이가 되면서 정말 그런 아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저희 이제 코칭 받으러 찾아오시는 부모님들이 뭐 어떤 부모님들은 너무 급하다고 이제 막 너무 이제 다급해서 막 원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듣고 막 코칭을 받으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럼 일단은 오시면 제가 이야기를 듣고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예, 정말 문제인지 아닌지, 이게 어느 정도 심각한 문제인지, 괜찮으면 괜찮다, 그리고 문제가 있다면 이 부분이 문제지만 지금 당장의 어떤 아이의 발달과 이런 것들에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다, 이런 거를 이제 구체적으로 확인을 시켜드리죠. 그러면 이제 조금 안정감을 찾으면서 아이를 다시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불안함에서 사실과 실제와 추측을 구분해내는 것만으로도, 그거를 그냥 확인시켜드리는 것만으로도 아이를 바라보는 관점이 많이 달라지면서 뭐 열 개의 문제가 있었다면 사실 그 중에 몇 가지는 그냥 사실 지나가는 과정인데 자꾸 거기에 우리가 몰입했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사라지는 경우들을 굉장히 많이 제가 보고 저도 이제 겪으면서 그런 이야기들을 드리고 싶었어요. 오늘은 저의 사례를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아이가 좀 기질적으로 예민한 아이긴 하지만 그리고 저도 좀 불안이 높은 사람이에요. 이제 그렇긴 하지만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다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를 키우면서 이런 불안함들이 있을 거예요. 지금 아이가 말이 느려서 고민이신 분들, 그리고 어, 다른 아이들은 한글을 다 읽는데 못해서, 우리 아이가 눈 맞춤이 잘 안 돼서 나를 쳐다보지 않는 것 같아서 너무 예민해서 너무 힘드시죠? 네. 그 힘듦은 사실이에요. 아이를 키우는 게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내가 너무 다른 아이들과 비교하면서 우리 아이를 바라보고 있는 건 아닌지, 너무 그 문제적 관점에서 발달적으로 문제가 있는 아이들의 행동들을 내 아이에게 억지로 내 아이의 틀에 맞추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시고요. 대부분의 행동들은 문제가 아닙니다. 제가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 건 아이의 문제가 아니라 부모님의 반응을 바꿔주면 사라지는 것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아이가 어떡하지? 왜 이런 문제가 있지? 이렇게 불안해하시기보다 내 양육 태도, 내가 아이에게 어떻게 해줘야 하는지, 이 시기 아이들에게는 부모의 어떤 표정이 중요한지, 어떤 대화가 중요한지, 어떤 반응이 중요한지를 먼저 점검해 보시고, 또 한 가지는 기질. 아이들마다 고유의 기질이 있단 말이에요. 그 기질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이게 정상적인 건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가 있어요. 내 아이의 기질과 전혀 다른 아이와 내 아이를 비교하면서 쟤는 하는데 우리 애는 왜 못하지? 쟤는 되는데 우리 아이는 왜 안 되지? 다른 아이들은 없는데 우리 아이는 왜 이러지? 이렇게 접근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 아이 개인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그리고 내 아이의 연령대 아이들이 보편적으로 가지고 있는 발달적 특징에 대해서 알고, 그리고 이런 기질의 아이에게는 부모가 어떻게 반응해줘야 하는지 알고, 이 시기 아이들에게 필요한 부모의 역할이 무엇인지 알고, 그렇게 해서 접근했을 때 해결되지 않을 때 우리가 어떤 치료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거지. 해보지 않고 다른 방법들이 있을 수 있는데, 물론 정말 그런 약물이라든지 이런 게 필요한 경우도 있고요. 정말 그 전문가의 집중적인 치료가 필요한 아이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 당연히 그런 영역들이 있는 거고요. 필요한 부분인데, 아님에도 불구하고 너무 그런 정보들이 요즘에 많이 노출되어 있다 보니까 내가 불안해하면서 내 아이의 강점을 바라보지 못하고 어, 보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닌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부모는 누구나 불안하다. 내 아이의 문제만큼은 쿨하게 바라볼 수가 없어요. 네. 그 자체도 우리가 인정해주고, 왜 그럴까요? 내 아이니까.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불안하고 화도 납니다. 네. 불안해할 때마다 그럴 수 있어. 내 아이니까 불안한 거야. 당연한 거지. 어, 어떻게 그냥 지나칠 수 있겠어? 어, 이렇게 스스로 생각하면서, 하지만 난 이걸 해결하고 싶은 거야. 불안함을 느끼고 싶은 게 아니야. 난 이걸 해결하고 싶은 거야. 해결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 아이는 어떤 아이일까? 나는 어떤 부모일까? 자꾸 바라보고 체크하고 공부하고. 네, 제가 만드는 내용들이 그런 거죠. 아이들의 기질에 대한 거, 부모님의 양육 태도에 대한, 네, 발달에 대한 내용들인데요. 같이 또 이런 부분들 공부하면서 내 아이에 대해서 그리고 나에 대해서 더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을 해놓으시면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거나 이런 새로운 영상이 올라오거나 어떤 교육과정이 열릴 때 커뮤니티를 통해서 이제 안내를 하고 있는데 그런 소식들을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또 도움이 되는 내용을 준비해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